자연스럽게 사진 찍는 법 알려주세요.
어렵지 않아요. 힘을 빼야죠, 몸에서. <laughs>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요, 표정이 달라요.
화보 찍어봤다면서요?
화보? 그 화보는 다른 사람이 찍어주는 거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마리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스튜디오에 와 있는데 여기 혼자서 촬영할 수 있어요. 저도 화보 사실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외국에서 이런 스튜디오는 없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사진 잘 찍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같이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스튜디오는 이제 셀프로 촬영을 하는 곳인데 이제 여기가 사진 찍는 곳이거든요.
네. 네.
안에 따로 분리가 돼 있어서 커튼으로 이렇게 닫으면은 이제 아무도 안 보여요.
아.
이렇게. 이게 이제 카메라고 이렇게 리모컨으로 자기가 블루투스로 이제 혼자 찍는 거예요.
음. 네. 아. 와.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누르 버튼 누르면 제가 없이 혼자서 찍는 거니까 이제 자유롭게 막 포즈도 막 해도 되고 제가 고정 이쁘게 해드리고 이런 스튜디오예요.
오. 네. 네네. 네. 어, 네네네.
<laughs> 그래서 밖에는 막 굿즈들도 있는데 이런 네, 맞아요.
음. 음. 아, 여기 판매도 따로 하고.
판매도 하고 이런 목걸이는 제가 만든 거예요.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이렇게
와.
하나 사드릴까요?
아.
<laughs> 아, 이렇게
<laughs> 제가 목걸이 이미 했으니까 팔찌 하나 골라볼게요. 보라색 좋아해서.
해보셔도 돼요. 네.
아니면 어, 이것도 저 약간 선택 결정을 잘 못해요. <laughs>
지금 옷이랑 이게 더 예쁘신 것 같아요.
이거 제일 네, 실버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걸로 하겠습니다.
뭔가 실버 지금 아,
환불 결제해도 되죠?
<laughs>
네.
어, 저 조금만.
마리엘의 헤어 세팅 노하우.
<laughs> 헤어 세팅이요?
응.
이렇게 조금.
그리고 찍을 때 여기 보고 찍으면 눈동자가 이렇게 딴 데 보고 있는 것처럼 찍혀서 꼭 여기, 네, 꼭 여기 봐야 돼요.
음, 여기 봐야죠? 이 카메라?
네, 이거 보고 찍으면 안 돼요. 찍을 때는 딱 여기 보고.
아, 네네네.
그런.
저는 약간 왼쪽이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laughs> 항상 왼쪽으로 찍어요. 아니면 배경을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혹시 그 분홍색 배경도 차이가 어떤지 보고 싶어요.
마리엘, 시청자들에게 이제 알려줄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음,
자연스럽게 사진 찍는 법 알려주세요.
어렵지 않아요. 힘을 빼야죠, 몸에서. <laughs> 너무 카메라를 의식하면 안 돼요. 그냥 카메라 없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찍으면 돼요.
점점 안 자연스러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어떤 거요?
화보 찍어봤다면서요. 화보.
화보? 그 화보는 다른 사람이 찍어주는 거잖아요. 네.
어, 제가 눌러드릴게요. 셋, 하나, 둘, 셋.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요, 표정이 달라요. 내가 물을 때. <laughs>
<laughs> 아, 내가 모를 때, 내가 모를 때 갑자기 이렇게 남을 남이 갑자기 이렇게 대화할 때 찍어주는구나.
음, 사진, 사진 찍 갑자기. 근데 이거 잘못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대화하면서 찍어야 된다. 그럼 우리 셀카 촬영장이 아니잖아요.
어, 이것도 괜찮은 느낌.
오. 음.
이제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어, 고개 돌아가지고.
아, 마리엘은 남이 찍어주는 거를 잘하네.
하나, 둘, 셋.
사실은 사진을 자연스럽게 찍고 싶으면 소품도 있어야 돼요. 이걸로 같이 찍어볼게요.
오,
음.
그냥 이렇게 머리에도 하고
오, 예쁘다.
확, 확실히 다르죠, 느낌이?
음,
네, 뭔가 부, 음.
어.
마리엘 아까보다 좀 더 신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laughs> 거치 있으니까 신났어요.
마리엘은 자연스러운 방법이 소품인데 그냥?
<laughs> 그런가 봐요.
하나. 여기 앉아주시겠어요?
네. 그 촬영이 몇 분이에요?
보통 이제 두 컷이면 십 분이고 네 컷이면 십오 분인데 제가 이제 서비스로 한 오 분씩 십 분씩 더 드리기는 해요.
아.
<laughs>
아. 어, 어, 이거 자연스러운데? <laughs> 이게 뭐죠?
어? 나 이거 좋은데? 나 이거 좋은데?
<laughs>
자연스럽잖아.
이거 자연스러운데?
이거 이상한데, 이거? 어, 이것도 괜찮은데, 잠시만요. 너무 많아요. 역시 코치랑 같이 찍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그거 귀엽다.
사진 다 받아갈 수 있나요?
아, 네네. 다 맞아. 원본 다 될 수도 있어요.
마리엘 어떠, 어디에 어떻게 보정을 넣고 싶어요?
보정이요?
뭐 예를 들어서 다크서클 막
맞아요. 저도 다크서클. <laughs> 제 다크서클 보셨나요?
그런 거. 아니, 봐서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보통 많이들 하시는 거 막 그런 거.
네, 여기 아마 다크서클 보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다시 볼게요. <laughs>
음, 이거 많이 안 찍으신 분이에요. 다른 분들 한 번 찍을 때 막 백 장, 이백 장 찍으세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십 분 안에?
네.
이제 그만할게요.
아, 인스타그램
네.
어때요, 그러면?
있으세요?
네, 인스타그램 해요.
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할래요.
어, 네.
어땠어요?
갑시다. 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혼자서 스튜디오에서, 아니, 처음이죠? <laughs> 셀프 사진관 오는 게 처음이라서 재밌었어요. 이거 다 어떤 식으로 하는 거? 그 혼자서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 이미 잘 <laughs> 찍고 계세요? <laughs> 잠시만요. 어, 이것을 어떻게 소개하는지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 어, 그래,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